여러분, 삼십팔 쪽, 삼십구 쪽 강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잘 듣고 교과서에 필기해서 수업에 참여하기 바랍니다. 삼십팔 쪽, 삼십구 쪽. 자, 삼십팔 쪽부터 볼게요. Human Towers라고 나와 있어요. 인간 탑이라는 거죠. 인간 탑. Uh, in the months between spring and autumn, people in Ca- uh, Catalonia, Spain, build castles during street festivals. 그랬어요. Uh, in the months between spring and autumn이니까, 그쵸? 봄하고 가을 사이의 달들, 개월, 개월수들 중에 people in Catalonia, 카탈로니아에 있는 사람들, 카탈로니아는 스페인에 있나 봐요. 그쵸? 그 사람들이 build castles, 카스텔을 만든대요. 카스텔이 뭔지 이제 더 보면 나오겠죠? During street festivals, 그래서 거리 축제 기간 동안에 라고 하죠. 자, 여기 나와 있는 during은 여러분 특정 기간을 언급할 때 쓰는 전치사입니다. 그래서 street festival 동안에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어요. A castle is a tower of people standing on each other's shoulders, often raised as high as ten levels. 그랬어요. 자, 여기 이제 카스텔에 대한 설명이 나오네요. A castle, 카스텔은 is a tower of 어, people. 탑인데, 타워인데 어떤 타워? 사람들의 타워래요. 근데 어떤 사람들? Standing, 서 있는 사람들이죠. 그쵸? 서 있는 사람들 on each other's shoulders. 어, 서로의 서로 서로의 어깨에 서 있는 사람들의 탑이라는 거예요. 타워라는 거예요. Being often raised. 어떻게 되는 거예요? 종종 raised, 들어 올려지면서 뭐 들어 올려진대요. 얼만큼? As high as ten levels니까 ten levels 하면 십 층을 얘기하죠. 십 층 높이까지, 십 층만큼 높게 쌓아 올려진다는 거예요. 종종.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컴마하고 often 사이에는 being이 생략됐다고 보면 해석이 조금 더 유리하실 거예요. The, the formation of the bottom base or piña is the first step in building a castle. 그랬어요. 자, formation 하면 형성이죠. 뭐의 형성? Bottom base. Bottom base 그럼 맨 아랫부분 또는 어, piña라고 불리는 거예요. 여기에서는 bottom base하고 piña하고 같은 거예요. 맨 아랫부분의 형성 또는 piña라고 불리니까 그 층을 여러 개를 만드는데 그거의 가장 아랫부분을 piña라고 부르나 봐요. 카스텔의 가장 아랫부분을 piña는 the first step, 첫 번째 단계래요. 뭐 하는 첫 번째 단계냐면 in building a castle. 카스텔을 만드는 첫 번째 단계래요.
Anybody who is willing to help, be willing to 하면은 기꺼이 뭐뭐 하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누군가 who is willing to 어, 기꺼이 뭐 하고 싶어 하는 누군가, 돕고 싶어 하는 누군가는 from children to senior, 아이부터 senior 하면 노인까지, 어, 노인의 citizen까지는 까지 can be part of the piña, 피냐의 한 부분이 될 수 있대요. By supporting, supporting 하면 지탱하거나 이렇게 지지하는 거를 말하죠. By 플러스 동사의 ing 하면 뭐뭐 함으로써 이렇게 해석하죠. 그래서 피냐를 지탱함으로써 뭐를 the tower and supporting the 아 피냐를 지탱하는 게 아니라 supporting the tower, 타워를 지탱하면서 그리고 protecting 보호함으로써 그것을 from collapsing 그랬어요. collapse 하면 붕괴하다거든요. 근데 collapsing 하면 무너지는 거, 무너지는 것으로부터 from이 전치사니까 뒤에 ing를 써줬죠. 그래서 무너지는 걸로부터 그것을 음, 보호하기 보호함으로써 피냐의 한 부분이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노인도 참여할 수 있고 아이들도 참여할 수 있다는 거죠. When the piña is formed, 피냐가 형성되었을 때 라는 말이죠. 형성되면, 피냐가 형성되면 each level, 각각의 층은 is added, 더해지는 거예요. 그 수동태 써야겠죠? 더해져요. One after another. 그러면 one after another 그러면 차례차례로 이런 말이에요. 하나 쌓아지고 그 다음에 또, 또 다른 층이 쌓아지니까 차례로 쌓아진다는 거예요. When the last person, 마지막 사람은 reaches, 도달합니다. The top, 꼭대기에 도달하고 waves his or her hands, 그나 그녀의 손을 흔든다는 거죠. The crowd below shouts and cheers. 그리고 관중들, 아래에 있는 관중들은 shouts and cheers, 소리 지르고 그리고 응원을 한대요. Cheer 하면 응원하는 거죠. 삼십구 쪽으로 가시죠. Higher, stronger 그랬어요. Higher 그러면 더 높이, stronger 그러면 더 세게, 더 강하게 이런 말이에요. Building a castle means a lot to Catalonian 그랬어요. Building 여기 동명사 주어로 쓰였어요. 그쵸? Castle을 만드는 것은 means a lot 그러면 많은 것을 의미한다. 누구한테? Catalonian, 카탈로니아 사람들한테는 많은 것을 의미한다라는 거죠. The knowledge about how to build castles. 어, castle을 어떻게 짓느냐에 대해서 아는 지식은 is accumulated. 그랬어요. Accumulated니까 accumulate 하면 축적하다, 이렇게 뭔가를 쌓는 거예요. 시간의 흐름에 따라서 쌓는 걸 accumulate라고 하는데 음, castle이 스스로 쌓을 수는 없으니까, 지식이 스스로는 쌓을 수가 없으니까 쌓여지는 거니까 be동사 플러스 pp 수동형의 표현을 썼죠. Is accustomed, 쌓, 축적됩니다. Over generations 그랬으니까 세대에 걸쳐서, 여러 세대에 걸쳐서, 그러니까 어떻게 하면 잘 쌓는지에 대한 지식이 축적이 된다는 거죠. And 그리고 is가 생략됐다고 보시면 돼요. 또는 생략됐다고 보셔도 되고 요 앞에 있는 is를 같이 공유한다고 생각하셔도 돼요. And 등위 접속사의 사이에 놓고 그리고 is handed, hand down 하면은 계승되다, 전해지다 이런 말이에요. 계승됩니다. From generation to generations. Generation에서부터 generation까지니까 세대에서 세대로 어, 전수됩니다. 라는 거죠. 세대에서 세대로 어, 전수가 됩니다. 라는 거예요. Within a community. 어디에서? 지역 사회 안에서. And can only be learned by practice. 그랬어요. 그리고 유일하게 배워진다는 거죠. 그러니까 유일하게 배울 수 있습니다. 뭐에 의해서? Practice. Practice를 뭐라고 세, 어, 해석하면 좋을까요? 여기에서는 어, 연습이라고 해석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연습에 의해서만 어, 배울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실제로 이제 연습에 참여해야 배울 수 있다는 거죠. Building one provides people with, 자, 여기 one은 a castle를 얘기해요. 하나를 만드는 거는 provide people, provide A with B 그러면 A에게 B를 제공하다 이런 말이거든요. 그래서 어, 하나의 castle을 만드는 거, 짓는 거는 제공합니다. 사람들에게 뭐를 제공하냐면 a strong sense of belonging. Sense of belonging 그러면 belong이 어디 어디에 속하다라는 거거든요. 근데 속하는 거에 대한 감각이니까 소속감을 얘기합니다. 그래서 강한 소속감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a highlight, heightened 그러면 고조된 spirit of teamwork and cooperation. 아이고. 음. 고조된, 고양된 어, 정신을 배우는 거예요. 뭐의 정신? 정신을 제공하는데 협동심과, 그죠? 팀워크도 협동심이란 말이고 cooperation도 역시 협동심이라는 말이에요. 그러니까 팀워크와 cooperation의 정신을 어, 제공한다는 거죠. A castle requires between seventy-five and five hundred people to be to build 그랬어요. Castle은 요구한대요. 칠십오에서 오백 명의 사람들을 to build 만드는데 칠십오 명에서 오백 명까지 갭이 꽤 크지만 어쨌든 그걸 제공하고 all of whom All of whom은 and all of them으로 바꿀 수 있겠죠. 그들 중 모두는 wear a group of color. 그룹 색깔을 입는데요. 그죠? 그러니까 어, 카스텔, 한 카스텔을 만드는 사람들끼리 같은 색깔의 옷을 입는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The color is a proud element of a community 그랬어요. 그 색깔은 자랑이래요. 자랑스러운 요소라는 거죠. 커뮤니티의 자랑스러운 요소고, 그리고 young children, 어린 아이, 어, 아이들은 long for 그랬어요. long for 하면은 열망하다, 매우 기대하다 이런 말이에요. 열망해요. 뭐를? The day, 그날을. 근데 어떤 날? When 이하에서 설명해주고 있어요. 얘를 관계부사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관계부사 when 이하에서 they can wear a shirt and play their role. 그들은 셔츠를 입을 수, 그들이 셔츠를 입을 수 있을 때, 그리고 play their role, 그들의 역할을 할 때, 그쵸? 그들의 역할을 할 때 뭐 하는 데서? In building their group's castle. 그러면 그들의 그룹의 카스텔을 지을, 지을 때 자기가 무슨 역할을 하게 되면은 엄청 그거 하기를, 그날을 엄청 열망한다는 거죠. 애들이 나도 뭔가 할 수 있기를 되게 열망한다는 거예요. At a time, at a time 하면은 뭐뭐 하는 때에 이런 말이죠. 그래서 뭐 하는 때에, 뭐 하는 때인지를 when 이하에서 설명하고 있어요. When individual based activities. 그러면 여기서 역시 시간을 나타내는 관계부사 when이죠. Individual based activities. 개인을 기본으로 하는 개인 중심의 활동이 dominate, 지배하는, 우세하는 시대에, 우세하는 때에 most people's leisure time, 대부분의 그 여가 시간, leisure time, leisure time 하면 예, 여가 시간을 얘기하죠. 대부분의 사람들의 여가 시간을 그 individual based activities가 지배하는 이때에 this Catalan practice, 어, 이 카탈리안의 practice, 연습은 does seem. 자, 여기 seem을 강조하기 위한 the예요. do나 does가 붙어서 동사를 강조하기도 하거든요. 뒤에 있는 seem을 강조하기 위해서 does를 썼어요. 보이기도 합니다. 뭐 하는 걸로? To deserve serious attention. Deserve deserve는 뭐뭐 할 만하다라는 말이거든요. 뭐뭐 할 가치가 있다. 진지하는 이 serious attention을 하고요. 그래서 어, 뭐 할 만한 가치가 있느냐? Serious attention을 받을 만한 가치가 있다 이런 말이에요. 그러니까 진지한 관심을 받을 가치가 있다 이런 말이 되겠죠. 그래서 개인적인 어, 활동들이 우리의 여가 시간을 차지하는 이 시대에 이렇게 함께하는 활동으로 협동심과 배울 수 있는 이런 것이 큰 의미를 갖는다. 관심을 받을 가치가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
아시겠죠? 오늘 내용이 조금 많았어요. 그렇지만 어려운 구조가 없었기 때문에 여러분 충분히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네, 다음 시간에 만나요.